제목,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목을 붙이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과거 말하다라는 영상을 연이어서 올렸는데요. 그 내용은 끝이 하나님의 오해로 인해 굉장히 힘들었다는 얘기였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한다는 고백. 사람을 살리는 노래 가사 중 일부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처럼 이런 고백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죠. 바로 오늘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거예요. 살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을 겁니다. 굉장히 이해하기 힘들고 답답하고 어렵고 짜증날 때가 많아요. 차라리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오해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오해라면 어떤 게 오해냐면, 예를 들어서 집안이 가난합니다. 가난해요. 자기가 태어난 곳이 가난하고 환경도 좋지가 않아서 제대로 못 먹고 제대로 못 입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한 삶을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왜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했고 왜 내가 이런 집에서 살아야 되고 이런 원망이 생길 수 있죠. 근데 생각해보면 어차피 바꾸지 못할 거라면은 인정하거나 아니면 그걸 끌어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하나님을 오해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왜 가만히 계시나요? 왜 저를 안 써주시나요? 이런 오해였습니다. 내가 힘든 게 아니라 저 사람이 힘든데 내가 저 사람을 도울 무언가가 필요한데 왜 그걸 나한테 안 주시죠? 왜 저 사람을 안 도와주시죠? 그런 오해였습니다. 전 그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어요. 너무나도 괴로웠고. 근데 이걸 이해하는 부분이 생겼어요. 이해하는 부분. 그건 뭐냐면 일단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가만히 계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은 거예요. 자, 제가 간단하게 어떤 자동차 사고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동차 사고. 어떤 사람이 자동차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요. 나 왜 자동차 사고 왜 났지? 안 나면 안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고가 나기 직전에 이상하게 그 길을 가기 싫어했거나 아니면은 아, 오늘은 조금 쉬는 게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비사고면 아, 비가 오니까 오늘은 좀 운전을 좀 천천히 해야지 라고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아니야, 뭐 별일 있겠어 하고 운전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 나서 고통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 선택은 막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가 나기 직전에 자동차를 사고 운전하는 걸 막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왜 막지 않았을까요?
그거는 바로 나한테 그런 선택권을 줬기 때문에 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모든 것이 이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자동차 사고가 난다는 건 자동차를 탄 운전자가 있었다는 얘기죠. 운전자는 만약에 비가 오면, 아, 오늘은 비가 오니까 자동차 안 타고 대중교통 이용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만약에 날씨가 좋았다면, 아, 그냥 오늘은 걸어가고 싶다, 오늘은 대중교통 이용하고 싶다 라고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자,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대중교통 이용하다가 사고 났어요. 그렇죠? 그러면 어느 순간 그 사고가 난 게 굉장히 받아들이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만약에 사고가 났으면은 이 사고가 안 나게 할 수는 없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왜 이 사고를 허락하셨죠? 이럴 수 있어요. 자, 만약에 버스 기사님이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운전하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그 차를 타기 전에 무작정 타는 게 아니라 그 타는 가운데서도 이상한 감정이 들거나 어떤 안 좋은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면 그 운전기사님 또한 일을 하다가 사고를 낸 거니까 자기의 부주의함일 수도 있고 어떤 실수일 수 있죠. 근데 그것 또한 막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거를 쉽게 설명하면 사람들이 이런 오해를 합니다. 그거는 바로 아담의 선악과 사건인데요. 성경의 창세기 쪽을 보시면 맨 먼저 이런 광활한 우주, 지구, 동식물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마지막에 인간이 창조가 됩니다. 자, 인간이 창조되고요. 하나님은 자신이 자신을 본따 만든 인간에게 모든 나무의 실과는 먹되 동앙 중앙에 있는 실과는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선악나무였던 거예요. 그 나무를 먹는 순간 눈이 밝아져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게 되죠. 자, 일단 이 사건에서 중요한 건요. 하나님은 그 말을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아담은 선악과를 먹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말이죠. 아담이 먹기 전에 아담의 갈비뼈에서 나온 하와가 선악과를 먼저 먹었어요. 뱀에게 속아서. 근데 그 선악과를 아담은 받아서 먹었습니다. 근데 아담이 선택할 수도 있었어요. 아, 나 안 먹을래. 근데 아담은 먹었어요. 왜 하나님은 그 선택을 그대로 냅두셨을까요? 그냥 아, 아담 선악과 안 먹게 하면 뭐 지금처럼 지구에 이렇게 제약이 크지도 않았을 거고 안 좋은 사건 사고도 없었을 텐데 왜 그걸 허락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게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너의 선택을 존중해주겠다는 거지.